삼 번. 맞지? 네, 선호도 하면 뭐에 해당해? 선호도. 내가 좋아하는 거야. 유의성이죠? 유의성. 네, 뭘 얘기를 해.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단어가 약간 바뀌어도 해설을 할 수 있어야 돼. 선호도는 유의성. 공무원이 되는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선호도입니다. 그렇죠? 유의성. 답은 삼 번인 거고요. 자, 칠십구 번 아담스의 공평성 이론. 자, 아담스의 공평성 이론 있지? 자, 공평성 이론은 뭐라 그랬었어요? 남과 비교한다 그랬지. 자, 아까 제가 착각했구나. 이 공평성 이론이 남과 비교하는 거, 아담스의 공평성 이론 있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었지? 아담스의 공평성 이론은 있었고, 블룸의 기대인, 아, 포터 럴러. 포터 럴러의, 포터 럴러의 뭐가 있었어요? 업적 만족 이론. 업적 만족 이론. 그래서 업적을 달성하면 무조건 만족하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 보상이 있어야 된다. 얘기했었고, 보상은 내적 보상이 있고 외적 보상이 있다. 이렇게도 얘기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 세 개를 과정이론이라고 표현했었을 겁니다. 이걸 얘기를 했고, 자, 그러면 아담스의 공평성 이론입니다. 얘는 어떻게 얘기한다 그랬어요? 내가 요번에 보너스를 받았어. 근데 열심히 일을 해서 보너스를 한 육백 퍼센트 받았어. 그러면 아, 이게 조직이 나를 아는구나. 근데 내 친구한테 물어봤거든. 근데 내 친구는 일도 안 하는 거 알았는데 얘는 팔백 퍼센트를 받았대. 그럼 열받죠? 그래서 이게 뭐 이런 그지 같은 회사가 다 있어? 이러면서 내가 회사를 그만두든지 가서 따지든지 뭐 둘 중에 하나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여튼 옳지 않은 것은이야. 자, 비교 집단과 투입 산출의 비율에 대한 비교를 통해 공정하다고 느낄 때 인간은 행동한대. 자, 투입 산출의 비율에 대한 비교를 합니다. 내가 열심히 일했을 때 이 정도 받았다. 쟤는 열심히 일 안 했는데 어느 정도 받았나. 이걸 비교해. 그런데 비교 집단과 비교할까요? 타인과 비교할까요? 네, 타인과 합니다. 비교 집단 아니야. 타인과 비교를 하는 거야. 그렇죠? 그리고 공정하다 느낄 때 인간이 행동하는 게 아니라 불공정하다고 느낄 때 행동을 하는 거죠. 근데 공정해. 그러면 아, 그럼 괜찮다라고 하는 거야. 근데 불공정해. 그러면 액팅 아웃을 하는 거죠. 어떻게 액팅 아웃 할까? 그만두든지 가서 따지든지 이렇게 한다는 거죠. 물론 불공정하다고 느낄 때도 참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불공정하다고 했을 때 액팅 아웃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앞에도 틀렸고 뒤쪽도 틀린 것 같아. 답은 일 번 같고요. 형평성의 비교 과정을 투입에 대한 산출 비율로 얘기를 한다. 네. 이게 아 옳지 않은 거구나. 그치? 일 번이 옳지 않아. 나머지는 다 맞았다는 거지. 형평성의 비교 과정을 투입에 대한 산출로 비교한다. 맞죠? 투입에 대한 산출로 항상 비교를 하는 거야. 결과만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자, 투입에는 직무 수행에 대한 동원한 노력, 기술, 교육 수준, 사회적 지위. 아, 이런 게 들어가네. 산출에는 개인이 받게 되는 보수, 승진, 직업 안정성, 사회적 상징, 책임 등이 포함이 된다. 아, 그렇구나. 이거는 얼른 알고 알아두셔야 돼. 그래서 답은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얼른 알아두시면 되고.
팔십 번입니다. 자, 동기부여 이론 중에 과정이론이야. 과정이론에 해당되는 거 뭐예요? 블룸의 기대이론, 브이아이 이론. 자, 팔십일